조상님이 자손에게 주는 마지막 기회, 놓치면 복이 끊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마음이 자주 무거워집니다. 자식은 다 커서 제 길을 가는데 도리어 마음은 더 걱정으로 가득해지고 몸은 예전 같지 않아 하루하루가 피곤하게 느껴집니다. 젊을 때는 열심히 살면 다 풀릴 거라 믿었지만 60이 넘어서 보니 인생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돈을 벌어도 마음은 허전하고 자식이 곁에 있어도 외로움은 쉽게 가시지 않습니다. 왜 이렇게 자꾸 일이 막히고 가정 안에 크고 작은 불화가 생길까? 왜 건강까지 흔들리며 마음이 불안해질까? 그럴 때 우리는 흔히 운이 나쁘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과 조상님의 뜻을 알면 그것은 단순한 불운이 아님을 깨닫게 됩니다. 삶이 막히고 기운이 꺾이는 순간은 조상님이 자손에게 보내는 마지막 기회일 수 있습니다. 조상님은 평생 우리를 지켜주셨습니다. 위험에서 건져주시고 가정의 큰 어려움 속에서도 길을 내주시며 복을 이어주셨습니다. 그러나 자손이 그 뜻을 외면하고 스스로의 삶을 돌아보지 않으면 마지막 기회조차 사라지고 그때부터는 복이 끊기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은 바로 그 마지막 기회를 어떻게 알아차리고 어떻게 붙잡아야 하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신다면 조상님이 주시는 복은 다시 이어지고 그대의 삶은 고요와 평안 속에서 새로운 길을 찾게 될 것입니다. 일부 조상님의 기회는 왜 마지막이라 하는가? 사람은 누구나 삶 속에서 크고 작은 기회를 맞이합니다. 그 기회는 노력으로 만들어지기도 하지만 때로는 알 수 없는 힘에 의해 다가오기도 합니다. 부처님의 말씀에 따르면 복은 스스로 짓는 것이면서도 동시에 이어받는 것이 있습니다. 그중 가장 깊고도 은밀한 힘이 바로 조상님으로부터 흘러오는 복입니다. 조상님은 자손을 떠나지 않습니다. 몸은 이미 이 세상을 떠나셨으나 그 마음은 여전히 자손을 지켜보고 계십니다. 때로는 꿈으로, 때로는 인연으로, 때로는 길이 막히는 사건을 통해 신호를 주십니다. 그 신호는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자손에게 남겨진 기회의 흔적입니다. 그런데 왜 그것을 마지막 기회라 하는 것일까요?
조상님은 한없이 자비로우시지만 자손이 거듭 무심히 외면할 때 더 이상 붙잡을 수 없는 순간이 오기 때문입니다. 강물이 흘러갈 때 그 물을 떠서 마실 수는 있지만 강물이 마른 뒤에는 아무리 갈망해도 물을 얻을 수 없듯이 복도 이어질 때 잡아야 하고 신호가 있을 때 깨달아야 합니다. 사람들은 종종 묻습니다. 나는 열심히 사는데 왜 일이 자꾸 꼬이고 건강마저 흔들릴까? 가정이 불안해지고 사람들과의 인연이 자꾸만 어긋나는 이유는 무엇일까? 그때 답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조상님이 보내시는 마지막 기회를 놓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기회란 곧 자손을 살리기 위한 최후의 자비입니다. 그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조상님의 손길은 더 이상 닿을 수 없고 그때부터는 자손 스스로의 업과 고통 속에서 길을 찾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며 지금 이 순간 깨어있는 마음으로 알아차릴 때 머문다고. 조상님은 자손이 완전한 수행자가 되기를 바라지 않습니다. 다만 올바른 길에서 너무 멀어지지 않기를 바라십니다. 작은 잘못은 고칠 수 있으나 마음이 완전히 다치면 더는 손을 쓸 수 없기에 그때는 마지막이라는 표현이 붙는 것입니다. 기회는 늘 오지 않습니다. 오늘의 한순간도 다시는 돌아오지 않듯 조상님의 마지막 기회도 다시 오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자손은 지금 주어진 삶의 사건 속에서 이것이 혹시 조상님의 신호는 아닌지, 복을 이어주려는 마지막 부름은 아닌지 깊이 성찰해야 합니다. 조상님의 마지막 기회를 붙잡는다는 것은 단순히 한순간의 행운을 얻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집안의 흐름을 바로잡고 자손의 운명을 새롭게 쓰는 일입니다. 마지막이라는 말은 두려움을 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그만큼 절실히 깨어 있으라는 부처님의 가르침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지금 내 삶에 찾아온 이 막힘과 흔들림이 혹시 마지막 기회는 아닌가? 조상님이 나를 불러 세우시는 순간은 아닌가? 그 질문을 마음속에 품을 때 이미 그대는 마지막 기회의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2부 조상님이 마지막 기회를 주실 때 나타나는 징조. 삶이 흔들릴 때는 언제나 신호가 있습니다. 조상님이 마지막 기회를 주실 때도 그 기운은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그것을 놓치고 맙니다. 사소한 일처럼 여기고 그저 우연이라 치부하며 지나가기 때문입니다. 첫째, 꿈에서의 징조가 있습니다. 조상님은 자손의 꿈에 찾아와 말씀하시기도 하고 낯선 모습으로 나타나기도 하십니다. 특히 돌아가신 부모나 조부모가 꿈에 나타나 무언가를 건네거나 조용히 바라보거나 혹은 슬픈 표정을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것은 결코 헛된 꿈이 아닙니다. 조상님이 지금의 삶을 돌아보라는 마지막 부름일 수 있습니다. 둘째, 집안의 흐름이 흔들릴 때입니다. 평소 아무 일 없던 집안에 자꾸만 병이 이어지고 가정의 다툼이 커지고 돈이 모이지 않으며 일이 막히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단순히 운이 나쁜 것이 아니라 조상님이 자손에게 신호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그 길을 멈추라. 다시 돌아보라. 조상님의 뜻이 담긴 마지막 경고일 수 있습니다. 셋째, 몸의 기운으로도 나타납니다. 특별히 큰 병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기운이 자꾸 빠지고 밤에 잠이 깊이 들지 못하며 별일 아닌 일에도 마음이 불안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몸은 정직하여 마음의 흐름을 숨기지 못합니다. 그 불안과 피로의 그림자는 조상님이 보내시는 기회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넷째, 사람과의 인연 속에서 징조가 나타납니다. 갑자기 가까운 사람과 멀어지거나 믿었던 사람에게 실망을 겪고 뜻하지 않은 사람을 만나 중요한 말을 듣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모든 인연은 우연이 아닙니다. 조상님은 사람의 입을 빌려서라도 자손에게 마지막 말을 전하시기 때문입니다. 이렇듯 조상님은 여러 방식으로 마지막 기회의 징조를 보여주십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신호를 두려움으로만 받아들이지 않고 깨어있는 눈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이 흐려 있으면 복도 보지 못하나 마음이 밝으면 고통 속에서도 길을 본다. 조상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삶이 흔들리는 순간을 불운이라 탓하지 말고 그 속에 숨은 가르침을 바라보아야 합니다. 60년, 70년, 80년을 살아온 세월 속에서 우리는 이미 수많은 징조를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돌아보고 고쳐왔던 순간이 있었고 또 놓쳐버린 순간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조상님의 뜻을 다시 새긴다면 아직은 늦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기회는 두렵게 다가오는 것이 아니라 자손을 살리려는 간절한 부름입니다. 그 부름을 알아차린다면 막혔던 길은 풀리고 흐트러진 인연은 다시 이어지며 집안의 복은 다시 흘러들게 됩니다. 그러므로 삶이 흔들릴 때마다 이렇게 물어야 합니다. 혹시 이것이 조상님이 보내신 마지막 신호는 아닌가? 그 질문 하나만으로도 이미 복의 문 앞에 서 있는 것입니다. 3부. 조상님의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할 때 오는 불행. 조상님은 자손에게 늘 복을 주고 싶어 하십니다. 그러나 자손이 그 뜻을 모르고 마지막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삶에는 분명한 흔들림과 불행이 찾아옵니다. 첫째, 집안의 평안이 무너집니다. 별일 아닌 말다툼이 큰 싸움으로 번지고 형제 사이가 멀어지며 가족 간의 믿음이 사라집니다. 조상님이 이어주신 인연의 끈이 약해지면 그 틈새로 불화와 갈등이 스며듭니다. 둘째, 건강이 흔들립니다. 큰 병이 아니어도 이유 없는 피로와 통증이 찾아오고 몸은 자꾸 약해져서 일상이 힘들어집니다. 조상님이 지켜주시는 복이 끊기면 몸은 가장 먼저 그 징조를 보여줍니다. 몸이 무너지는 것은 단순한 노화가 아니라 마음을 돌이키라는 마지막 부름일 수 있습니다. 셋째, 재물의 길이 막힙니다. 평생 성실히 살아왔어도 돈이 모이지 않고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일이 많아집니다. 재물은 단순한 금전이 아니라 가정의 기운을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조상님의 기회를 놓치면 그 거울은 흐려지고 집안 살림살이도 점점 기운을 잃습니다. 넷째, 삶의 의욕이 사라집니다. 아무 일도 하기 싫고 사람을 만나도 즐겁지 않으며 앞으로의 삶이 무의미하게 느껴집니다. 그 마음의 공허는 조상님이 보내는 신호이자 마지막 기회를 지나쳤을 때 오는 불행의 그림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지키지 않으면 흩어지고 업은 돌보지 않으면 자라난다. 조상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면 복은 흩어지고 업은 더욱 무겁게 자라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자식 걱정해, 생활 걱정해, 늘 마음이 불안하다. 그러나 그 불안은 단지 개인의 약함이 아니라 조상님의 기회를 놓친 신호일 수 있습니다. 삶에서 자꾸만 같은 문제가 반복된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조상님이 이미 여러 번 신호를 주셨으나 그때마다 놓쳤기에 이제는 더 크게, 더 무겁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지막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하면 삶은 점점 더 고단해지고 집안은 어두운 그림자에 갇히게 됩니다. 그 불행은 누구의 탓도 아닙니다. 자손이 눈을 감고 귀를 닫은 탓입니다. 그러니 이제는 두려워해야 할 때가 아닙니다. 깊이 성찰하고 돌아보아야 할 때입니다. 조상님이 주신 기회를 놓치지 않으려면 늘 깨어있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또 말씀하셨습니다. 지금 이 순간을 잃으면 영원히 다시 오지 않는다. 마지막 기회도 그러합니다. 한 번 놓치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기에 그것을 붙잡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조상님의 기회를 알아차리지 못한 불행은 삶을 짓누르는 짐이 됩니다. 그러나 그 불행조차 다시 돌아보라는 가르침이 될 수 있습니다. 불행 속에서 눈을 뜨고 그 뜻을 깨닫는다면 다시 복은 이어질 수 있습니다. 4부 마지막 기회를 붙잡는 올바른 마음가짐. 조상님이 자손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실 때 그것을 알아차리고 붙잡는 데에는 무엇보다도 올바른 마음가짐이 필요합니다. 마음이 흐려 있으면 신호를 보아도 알지 못하고 마음이 닫혀 있으면 복이 와도 담을 수 없습니다. 첫째, 겸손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삶이 막히는 순간을 불운이라 탓하거나 누군가의 잘못으로만 돌리면 그 기회는 이미 멀어집니다. 겸손히 돌아보며 혹시 나의 말과 행동이 잘못된 것은 아닌가 스스로에게 묻는 태도야말로 조상님이 가장 기뻐하는 마음가짐입니다. 둘째, 감사하는 마음을 길러야 합니다. 비록 일이 뜻대로 풀리지 않아도 그 속에서 배우고 돌아볼 수 있는 기회를 주셨다는 것, 그 자체가 복임을 알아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닫힌 길을 열고 막힌 인연을 이어줍니다. 조상님은 원망보다는 감사를 올리는 자손에게 마지막 기회를 더 크게 열어주십니다. 셋째, 두려움보다 믿음을 선택해야 합니다. 삶이 흔들릴 때 많은 이들은 두려움에 빠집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나, 혹시 더 큰 불행이 오지는 않을까. 그러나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두려움은 지혜를 가리고 믿음은 길을 밝힌다. 조상님이 주신 기회는 자손을 무너뜨리려는 것이 아니라 살리려는 뜻임을 믿을 때 그 순간은 복으로 바뀌게 됩니다. 넷째, 자비의 마음을 품어야 합니다. 자신만 살기를 찾으려 하고 남을 원망하는 마음에 사로잡히면 마지막 기회는 흘러가 버립니다. 오히려 작은 선행, 따뜻한 말 한마디, 이웃을 향한 자비심 속에서 조상님은 자손의 마음이 깨어 있음을 확인하시고 그 복을 이어주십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나름대로 열심히 살아왔는데 왜 일이 풀리지 않을까? 하지만 열심만으로는 부족합니다. 그 열심을 바라보는 마음이 바르지 않으면 삶은 끝내 막히게 됩니다. 마음을 바르게 세우는 것이야말로 마지막 기회를 붙잡는 첫걸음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마음에서 일어나고 불행도 마음에서 일어난다. 그러므로 마음가짐을 바꾸는 순간 조상님의 기회는 복으로 열리게 됩니다. 겸손과 감사, 믿음과 자비, 이 네 가지 마음은 마지막 기회를 붙잡는 자손의 보배입니다. 삶이 흔들릴 때마다 이 마음을 되새기고 지켜간다면 조상님의 뜻은 자손의 길 위에 머무르고 복은 다시 이어지게 됩니다. 5부. 기회를 살리는 기도와 수행의 힘. 조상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를 놓치지 않고 살려내는 길에는 기도와 수행의 힘이 필요합니다. 기도 없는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수행 없는 길은 다시 막히게 됩니다. 첫째, 기도는 조상님께 전하는 정성입니다. 조상님은 화려한 제사보다 자손의 진심 어린 기도를 더 기뻐하십니다. 집안이 힘들고 마음이 흔들릴 때 조용히 두 손 모아 조상님을 기억하며 기도해 보십시오. 저의 삶이 바른 길로 나아가길 바라오니 조상님의 뜻을 저에게 알려주소서. 이 짧은 기도 속에서도 조상님은 자손의 마음을 알아차리십니다. 둘째, 수행은 마음을 다스리는 훈련입니다. 기도로 간구했다면 수행으로 스스로를 바꾸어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문을 두드리는 것이고 수행은 그 문을 여는 것이다. 기도만 하고 행동을 바꾸지 않으면 마지막 기회는 열리지 않습니다. 수행의 첫걸음은 호흡을 지켜보는 일입니다. 숨이 거칠어질 때 그대의 마음은 불안해지고 숨이 고요해질 때 그대의 마음은 평안해집니다. 조상님의 뜻도 고요한 호흡 속에서 비로소 들려옵니다. 셋째, 기도와 수행은 생활과 이어져야 합니다. 자손이 올바른 말을 하고 정직한 삶을 살며 타인을 돕는 작은 선행을 쌓을 때 그 모든 것이 조상님께 바치는 향이 됩니다. 기도는 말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 속의 마음가짐과 실천으로 완성됩니다. 넷째, 반복과 꾸준함이 힘이 됩니다. 한 번 기도하고 한 번 참선했다고 모든 것이 달라지지 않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살려내려면 꾸준히 기도하고 매일같이 마음을 닦아야 합니다. 조상님은 자손의 꾸준한 발걸음 속에서 그 진심을 확인하시고 복을 이어주십니다. 많은 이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기도를 오래 해왔는데 왜 여전히 삶이 힘들까? 그러나 기도만 하고 마음은 변하지 않았다면 그 기도는 아직 열매 맺지 못한 것입니다. 기도와 수행이 하나가 될 때 비로소 조상님의 기회는 삶의 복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길을 비추는 등불이요. 수행은 그 길을 걸어가는 발걸음이다. 등불만 밝히고 서 있다면 길은 끝내 멀어집니다. 그러나 발걸음을 내딛는 순간 그 길은 복의 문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조용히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그 기도의 뜻을 담아 한 걸음씩 수행을 이어가십시오. 그 길 위에서 조상님은 자손의 손을 잡아주실 것이며 마지막 기회는 복으로 바뀌어 삶을 다시 밝히게 될 것입니다. 6부 조상님이 가장 기뻐하는 자손의 행동. 조상님은 늘 자손이 바른 길을 걷기를 바라십니다. 큰 재물이나 화려한 제사보다 더 기뻐하시는 것은 자손의 마음과 행동입니다. 첫째, 부모를 공경하는 마음입니다. 조상님께 드리는 최고의 기도는 지금 살아계신 부모를 정성껏 모시는 일입니다. 말 한마디에 존경이 담겨 있고 작은 행동에 효심이 담겨 있을 때 조상님은 그 모습을 기쁘게 바라보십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부모를 공경하는 이는 곧 부처를 뵌 것이니라. 둘째, 자녀에게 올바른 말을 심어주는 일입니다. 말은 씨앗과 같아서 자식의 삶을 바꾸고 가문의 흐름을 잇습니다. 부정적인 말, 원망의 말은 복을 가로막고 업을 무겁게 하지만 격려와 믿음의 말은 복을 불러들이고 길을 열어줍니다. 조상님은 자손이 자식에게 따뜻한 말을 건넬 때 그 마음을 기뻐하시며 복을 더해 주십니다. 셋째, 이웃을 돕는 행동입니다. 조상님은 자손이 자기만을 위해 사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작은 나눔이라도 이웃을 위하는 마음은 복이 되는 씨앗이 되어 집안으로 다시 돌아옵니다. 길에서 만난 노인에게 자리를 양보하는 것, 힘든 이웃을 살피는 작은 손길, 이 모든 것이 조상님께 바치는 공양과 같습니다. 넷째, 원망과 미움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사람들과의 갈등 속에서 끝까지 미움을 품으면 그 마음은 복을 가로막습니다. 조상님은 자손이 화해하고 용서하며 마음을 풀어낼 때 그 모습을 기뻐하시고 가문의 평안을 내려주십니다. 다섯째, 스스로를 가꾸는 정직한 삶입니다. 거짓과 탐욕에 물든 자손은 아무리 기도를 해도 조상님이 도울 수 없습니다. 정직하게 일하고 스스로의 삶을 바르게 지켜내는 모습이 곧 조상님께 올리는 제사요 기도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제사도 지내고 기도도 하는데 왜 집안이 풀리지 않을까? 그러나 행동이 바르지 않으면 그 모든 의식은 껍데기에 불과합니다. 조상님은 형식보다 자손의 살아있는 삶을 더 크게 보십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삶이 곧 기도이고 행동이 곧 공양이다. 말과 행동이 바르지 않으면서 복을 구하는 것은 그릇이 깨진 채로 물을 담으려는 것과 같습니다. 조상님은 자손이 올바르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효심을 지키고 자녀에게 바른 말을 건네며 이웃을 돕고 원망을 내려놓고 정직하게 사는 모습, 그 모든 것이 마지막 기회를 살리고 복을 이어주는 씨앗이 됩니다. 오늘 그대의 작은 행동 하나가 곧 조상님이 가장 기뻐하는 공양이 될 것입니다. 7부 마지막 기회를 붙잡은 자손에게 열리는 복의 문. 조상님이 주신 마지막 기회를 자손이 알아차리고 붙잡는 순간 삶은 새로운 길로 열리게 됩니다. 첫째, 막혔던 일이 풀립니다. 그동안 애써도 풀리지 않던 문제들이 조용히 길을 열기 시작합니다. 돈이 모이고 사람과의 관계가 회복되며 삶의 흐름이 다시 제자리를 찾습니다. 이것은 우연이 아니라 조상님이 복의 문을 열어주셨기 때문입니다. 둘째, 집안의 평화가 깃듭니다. 자손이 바른 마음을 가지면 가정 안의 다툼이 잦아들고 서로를 향한 이해와 사랑이 자라납니다. 조상님은 화목한 가정을 가장 기뻐하시며 그 화목을 복으로 이어주십니다. 셋째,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삶의 어려움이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더라도 그 어려움 앞에서 흔들리지 않는 힘이 생깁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복이 있는 이는 고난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다. 조상님의 기회를 붙잡은 자손은 고난을 이겨내는 평정심을 얻게 됩니다. 넷째, 자손 대대로 복이 이어집니다. 조상님의 기회를 붙잡은 한 사람의 정성은 그대로 가문의 씨줄과 날줄이 되어 다음 세대에게 이어집니다. 오늘 내가 깨어있는 마음으로 기회를 붙잡으면 내 자식과 손주들은 그 복을 함께 누리게 됩니다. 마지막 기회는 단순히 개인의 구원만이 아니라 가문 전체를 살리는 힘이 됩니다. 조상님이 주신 기회를 붙잡은 자손에게는 삶의 길이 다시 밝아지고 미래의 세대가 안정된 뿌리 위에서 자라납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순간이 소중합니다. 복이 열리는 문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바로 오늘 그대의 마음 안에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먼데 있지 않고 깨어있는 자의 발걸음에 머문다. 마지막 기회를 붙잡은 자손은 그 발걸음마다 복을 심고 그 심은 복은 다시 꽃을 피워 삶을 향기롭게 바꾸어 줍니다. 그대여, 지금 주어진 이 순간을 놓치지 마십시오. 조상님이 주시는 마지막 기회를 붙잡으십시오. 그때 그대의 삶은 흔들림에서 벗어나 고요한 중심 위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은 대대로 이어져 그대 가문을 밝히고 미래의 세대를 지켜줄 것입니다.